다음 7번 문제요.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합시다. 자, 이때 수열 S2n-1, 즉 홀수항들이죠. 이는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고요. 그 다음 수열 2n항은 2n은 자, 짝수항들을 말한다, 맞죠? 공차가 2인 네, 등차 수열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2항 1일 때 A8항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자, 우리 8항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는데 지금 SN이 주어지고 AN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자, 우리 SN-SN-1은 AN이 되는 자, AN과 SN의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이고요. 그러면 자, 첫 번째 SEN이 2n-1이 즉 홀수항들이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S2n-1을 표현해 볼게요. 자, S2n-1은 첫째 항은 n자리 1을 대입하면 S1항이다, 맞죠? 그리고 네, 공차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S1항 마이너스 3n 플러스 3이 되죠. 맞죠? 근데 S1항은 결국 A1항인 거죠. 맞죠? 그럼 A1항 마이너스 네, 3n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자, 다음 S2n은 자, 첫째 항이 1 대입하면 S2고요. 역시 n- 곱하기 자, 2로 자, 일반항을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S2 플러스 2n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근데 S2는 자, 1항과 2항의 합이죠. 그럼 자, 이 식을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은데 자, 문제를 보니까 2항의 값은 1이라고 나와 있다, 맞죠? 그럼 제가 2항 대신에 1을 적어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1항 그 다음에 플러스 2n 마이너스 1이 되겠다, 맞죠? 자, 그러면 자, 마지막 A8항을 구할 텐데 A8항은 자, 이 식에 의하면 A8항은 S8 마이너스 S7이 되겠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A8이 될 거예요. 맞죠? 근데 S8은 네, 여기 S2n에다가 n자리에 여기다가 4만 대입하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4를 대입하자. 결국 이 식에 4를 대입하는 것과 같아요. 맞죠? 그럼 S8은요. 자, A1항 플러스 n자리 4를 대입했더니 8, 마이너스 1이니까 A1항 플러스 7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S7은 역시 S2n 마이너스 n자리에 4를 대입하는 거죠. 자, 4를 대입한다? 결국 이 식에 또 4를 대입하는 거죠. 1항에 n자리 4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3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걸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A8항이 되는 거죠. 네, 그럼 7 플러스 9가 되니까 네, 정답은 16이 되겠습니다.